저희 이제 선교본부가 좀 맨 앞에 했는데 이번에는 맨 뒤로 배열을 했습니다. 선교본부 역할이 우리 사역 기관들 또 교회가 선교를 하는데 뒤에서 서포트하고 또 조정하고 그리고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먼저 각 기관들 듣고 이렇게 하는데 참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기관들 또 부서들을 통해서 이렇게 일하시고 계시는구나 많은 걸 느꼈고요. 오늘 저는 이 코로나19 시대 우리 온누리교회 미래 선교 방향에 대해서 좀 나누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는 좀 개관을 하고 그리고 지난 1년 올해 정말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숨가쁘게 코로나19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이 생기고 저희가 거기에 대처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또 내년 이 코로나 시대 단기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까 잠깐 예측을 하고 그리고 사실은 오늘 시간의 대부분은 4번
화면이 왜 이렇게
저 화면이
그런 미래 방향은 어떤 게 있을까, 우리 선교본부가 고민하는 것은 어떤 부분일까 하는 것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원래 저런 거잖아. 근데 계속 그런데 이제 저래.
지금 여기가 잘렸잖아. 그래서.
먼저 이 코로나19 굉장한 어떻게 보면 전 세계적인 이런 그 코로나 이 영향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어떡하라고 그래서.
무엇이 변하고 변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물론 코로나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우리 안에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습니다.
아, 권사님도 할 말을 하고 살아.
변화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자신은 변하시지 않는 분이고 또 하나님이 우리 이 역사와 이 우주에 두셨던 창조의 계획, 목적들도 변하지 않고 하나님은 여전히 선교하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여전히 소명이 있고, 소망이 있고 또 우리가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선교에 부르심을 받은 존재다. 이건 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변하지 않는 이것을 붙잡고 우리가 계속 고민하고 논의하고 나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 우리 김창욱 전도사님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11월 13일자 보니까 5,200만 확진자가 있었더라고요. 하루 30만 이상씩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5,300만 218개국 아마 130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왔을 텐데 이렇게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저희 온누리교회 차원에서 지난 1년간 이 코로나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 왔는가 간단하게 3단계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 코로나 상황이 닥쳤을 때 제일 걱정됐던 게 우리 선교사님들이 선교지에 고립되면 어떨까, 막 비행기 항공편이 끊어지고 락다운이 되고, 그래서 적어도 선교사님들이 의료적으로 열악한 환경 가운데 고립되거나
핸드폰 만지작거리다가 어저께 저거 돌아가는 거 찍은 거 있잖아, 아이폰. 저기 와 있어. 저기 와 있어.
넉다운이 아니라 락다운 아니야?
또 심리적으로 좀 좌절하거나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기억하시는 것처럼 운영위원회 또 당회를 거쳐서 저희가 선교사님도 귀국할 수 있도록 귀국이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항공료 지원하고 자가격리 또 숙소 지원을 했었죠.
넉다운이 아니야? 넉다운은 쓰러지는 넉다운 아니야?
또 그리고 참 은혜롭게 담임 목사님이 먼저 이 선교지 긴급구호를 말씀해 주셨고 또 우리 운영위원회에서 논의가 되고 그리고 각 선교 단체들에서 협력을 해줘 3차에 걸쳐서 긴급구호를 실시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7월까지 통계를 보니까 한 9억여 원 긴급구호를 했는데요. 현장에서 굉장히 우리 선교사님들로부터 좋은 반응들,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너무나 시의적절했다. 그래서 주변의 이웃들, 어려운 사람들이 정말 고마워하고 관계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생각했던 게 코로나 이후에 이 세계가 굉장히 변화된다고 하는데 선교 환경도 변화될 텐데 우리 선교사님들이 거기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
화면 좀 채워지지 않았어요? 지금 작아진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화면 다 채우지 않았어요?
그래서 6월부터 8월까지 저희가 온라인 교육을 했었죠.
내가 잘못 생각했나?
그래서 영상 편집하는 것, 또 유튜브 만드는 것 제 교육하고 또 온라인으로 우리가 어떻게 사역할 수 있을지 구글 수트 스임 중심으로 저희가 재교육을 했었고 또 선교사님들과 간담회를 했었죠. 전 세계 우리 선교사님들 이야기를 듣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번 컨설팅까지 숨가쁘게 올 1년이 지나왔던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내년 생각해 보니까 올해 내년 어떤 변화가 있을까? 좀 부정적인 것만 좀 여기 담아봤는데 물론 코로나가 부정적인 것만 아니고 저희한테 굉장히 많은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예산이 일단 감소가 불가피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 약 9억 3천 정도 저희가 예산이 감소가 됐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선교 기관들, 우리 또 선교사님들 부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예산 작업하면서 저희가 좀 너무 어렵게 해드렸다면 용서를 <laughs> 해주시고 좀 불가피한 면이 있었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다음에 올해 우리 귀국 선교사님들이 많이 증가를 했죠. 보니까 여러 가지 이 코로나 때문에 안식년 다 합쳐보니까 약 42% 정도가 국내로 들어오셨었더라고요. 다시 이제 출국하고 계시긴 한데요. 또 어떤 영향이 있을까? 예산이 줄고 코로나 상황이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파송 선교사가 좀 감소했습니다. 올해 선교사님들 많이 파송 못했고요. 내년에도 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일 또 컸던 게 아우리치 중단이죠. 저희 온누리교회의 선교의 다이나믹, 이 활력을 불어넣는 요소가 outreach인데 우리 성도님들이 해마다 국내와 해외로 9,000명 이상이 outreach를 나가고 선교지를 경험하고 또 선교 사역을 하면서 이 선교지에서 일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선교적인 삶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올해 그게 중단이 돼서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뼈아픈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어제 대청 보고 들었던 것처럼 굉장히 창의적으로 이렇게 사역을 하는 걸 보면서 대청을 우리가 굉장히 벤치마킹을 많이 해야 되겠다. 성인 공동체도. 그래서 온라인으로 기도도 하고 사역도 하고 이런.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하는 것은 저희가 이제 토요일 날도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다. 저는 아웃리치를 여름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시적으로 국내 이주민이나 또 소외된 지역에는 아예 이제 성도님들이 팀을 이루어서 토요일 날 예배드리고 주일날은 가서 섬기는 어떤 예전에 대학 청년부에서 one day outreach를 많이 했는데 이런 one day outreach 개념을 활성화시키면 좋겠다. 이게 선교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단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이 써가시는 사도행전 29장 역사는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성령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온누리교회 선교의 역사도 멈출 수 없다는 전제를 가지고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저희 선교본부의 고민은 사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저희 온누리교회가 또 우리 선교분과위원회 중심으로 우리 온누리교회 선교의 방향으로 정했던 융합선교와 촉매선교, 이거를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가, 이 방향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하는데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저는 그 융합선교 지금 상황에서 이게 필요한가, 또 어떻게 이거 융합선교 이루어갈 수 있는가 하는 부분, 그리고 촉매선교를 어떻게 할까, 이 부분을 좀 고민을 해봤습니다. 돌아보면 저희가 융합선교가 탄생하게 되었던 선교분과위원회 모여서 탄생하게 되었던 배경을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정대수 장로님 계시고 신은승 장로님, 또 여기 많은 선교분과위원님들 계시지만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융합선교를 생각했던 배경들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온누리교회가 정말 열심히 선교하고 있고 각 부서와 단체들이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이 사역들이 기관별로 좀 분절화되어 있다는 이런 문제의식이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도 이제는 이 단체, 부서의 경계를 넘어서 융합해서 시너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해주셨죠. 두 번째 저희 문제의식이 우리 온누리교회 안에를 보면 대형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어쨌든 시대적인 상황 가운데 온누리교회를 초대형교회로 만들어주셨고 너무나 많은 자원들을 모아주셨는데 이 자원들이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고 활용되지 못하는 것, 특별히 선교에 활용되지 못하고 선교지에서는 여전히 선교사님들이 개인 역량에만 의존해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어떤 구체적인 사역의 돌파나 열매들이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역량에 비해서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 있었습니다. 사실 그렇죠. 우리 안에 정말 전문가 그룹들도 많고 사역 프로그램들도 많고 또 재정이나 굉장히 많은 리소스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교회 울타리 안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그런 감이 있습니다. 세 번째가 우리가 그동안에는 사실 2000 선교사 파송이 우리 선교였던 목표였고 양적 선교사 파송이 많이 아무래도 이 골을 향해서 달려갔던 면이 있습니다. 이게 나쁜 건 아니었고 정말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많은 성도님들이 선교사로 헌신해 주시는 열매가 있었지만, 그렇지만 질적 선교의 측면에서는 우리가 반성할 부분이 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문제의식이었습니다. 선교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사역에 임하는 우리가 좀 계획적 선교가 부족하지 않았나. 우리가 선교적인 목표를 정하고 단기, 장기 계획을 세우고 협력하고 이런 계획적 선교 부분, 또 우리 선교의 전문성에 대한 부분, 또 크게 우리가 좀 많이 문제의식을 느꼈던 것은 선교사님들에 대한 케어 부분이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을 했는데 본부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케어가 안 되다 보니까 선교지에서 어려운 이야기들이 이렇게 좀 들리는 면도 있었습니다. 이런 우리가 문제의식을 가지고 그러면 새롭게 우리 온누리교회 선교를 세팅해보자, 선교분과위원회에서 그런 논의를 했고 그 결과로 탄생한 게 융합선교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7년 동안 많은 이야기들 우리가 나누었고 같이 이런 컨설팅 자리도 가졌는데 저는 굉장한 효과가 있었고 열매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다시 한번 우리가 융합선교를 이 코로나 시대에 효과적으로 이루어가기에 고민해야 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면서 생각을 해보면, 이 부분은 그래서 우리가 이제 키워드로 계획적 선교, 팀 단위 선교, 협력 선교를 잡았죠. 우리가 조금 더 계획적 선교를 해보자, 팀 단위 선교, 협력 선교를 해보자 그랬었고요. 융합 선교가 앞으로 계속 우리가 원래 기대했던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이 뭘까? 근데 다시 고민을 해봐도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선교 현장의 필요 중심의 사역을 해야 되겠다. 이거를 우리가 수용자 중심 선교라고도 얘기를 했고요. 우리가 선교지에 가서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잘할 수 있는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 꼭 필요한 사역을 하는, 하나님이 지금 그곳에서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하기 원하시는 사역을 분별해내고 그 중심으로 우리가 사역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기도해야 될 것이고 또 현지인들, 또 현장의 소리를 들어야 될 것이고 필요하면 우리가 그때 리서치 얘기를 많이 했었죠. 우리 KWMA에서 말하는 것처럼 No Research, No Mission. 그래서 우리가 리서치도 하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현장에 가장 필요한 필요를 분별해내는 일이다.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아마 팬데믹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 변했을 때 장기적으로 변할 수 없는 현장의 need도 있지만 단기적으로는 긴급구호가 굉장히 필요했죠. 그래서 제가 긴급구호를 실시했고 또 더 멋진 세상에서 여전히 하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잘 한 부분이었기 때문에 좋은 반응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현장에 가보면 그 필요가 한 가지 요소만이 아니라 총체적인 경우가 많죠. 어제 우리 조샘 선교사님 너무 귀한 이야기들 해주셨는데 복음을 우리가 너무 축소한 면도 없지 않아 있다. 너무 복음 전도와 교육 개척으로만 포커스를 맞췄는데 상당히 총체적입니다. 현장의 필요는. 그래서 이런 총체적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총체적인 접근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한 개인이나 단체만의 역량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협력 선교, 팀 단위 선교 얘기를 했죠. 두 번째로 그래서 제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건 단체 간 역할 분담 및 협력이 그래서 필요하다. 현장의 필요가 상당히 총체적이라고 그러면 한 개인, 선교사님의 개인 역량이나 한 단체의 전문성만으로는 이루기가 어려울 것이고, 어제 우리 그 한충희 목사님이 사실은 현장의 그 90여 가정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현장의 필요를 6가지로 너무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그거를 딱 보는 순간 무릎을 쳤었는데, 근데 그 6가지 필요를 보면 굉장히 총체적인 필요이기 때문에 TIEM 또 혼자만의 힘으로 다 이룬다는 건 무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필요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실은 각 단체가 협력하고 역할 분담을 할 필요가 있죠. 가령 온라인 선교 일상화가 되려면 수임이나 CGN과 협력을 할 필요가 있고, 또 이주민 난민은 엠미션, 또 총체적 선교는 더 멋진, 또 제자 양육은 우리 B, 이런 식으로 같이 힘을 모으면 각자의 전문성을 가지고 이런 현장의 필요들을 채울 수 있을 것이다.
그다음 온누리교회 내 선교 자원의 데이터베이스화, 이것도 초기부터 우리가 그러면 온누리교회 안에 우리가 선교에 활용할 수 있는 자원들이 뭐가 있는지 한번 분석해봐요. 대형교회의 장점에서 단점이죠. 우리 안에 많은 자원이 있는데 어디에 누구에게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데이터베이스화 하자는 얘기가 있었는데 구체화하지 못하다가 올해 우리 이문 장로님이 적극적으로 이거를 실시하자고 말씀해 주셨고, 또 한충희 목사님도 현장에서 이거 꼭 필요하다 말씀해 주셔서 지금 이제 박시영 목사님과 그 팀이 이거를 온라인 플랫폼으로 만들고 있죠. 저는 이거 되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어디에 어떤 자원이 있는지를 알고 또 연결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필요들도 있고요. 지난해 우리가 모든 성도의 사역자와 그 모든 성도에게 모든 사역을 성도에게 이런 구호로 제주도에서 우리가 논의를 했었는데요. 이 선교적 교회론이나 지금 우리가 논의하는 모든 것에서 가장 키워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 선교적인 부르심을 어떤 특정한 성직자나 선교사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이게 모든 성도가 이 하나님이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선교에 부르심받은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도들이 어떻게 이 선교적 소명을 일깨우고 그들을 삶의 일상 속으로 또 각자의 소명을 따라서 해외나 각 영역으로 파송할 것인가. 저는 이게 코로나 시대에는 더 중요한 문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선교사님들이 들어가지 못하는 지역들이 생기고 비자가 거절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좀 논의하고 연구를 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좋은 가버넌스 형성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융합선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 좋은 가버넌스를 만드는 것. 그러니까 이 좋은 가버넌스를 형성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융합선교의 어떤 공통의 목표를 도출해내고 또 각 기관들이 동등한 입장에서 같이 어떤 의사결정을 하고 집행하고 이러는데 투명하고 또 자발적이고 효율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 그러니까 어느 한 부서나 본부가 일방적으로 top-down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저는 선교분과위원회가 우리 온누리교회 안에서 이 역할을 너무나 잘 해줬다. 그래서 우리가 모여서 충분히 각 그 기관의 사역이나 의견들을 표출할 수 있었고 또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게 선교분과위원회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이게 이제 각 지역으로 그리고 각 사역별로 조금 더 내려갈 수 없을까. 우리가 이번 융합선교팀 모임에서 정대수 장로님 다시 한번 이제는 우리가 그 전에 MPL 제도 얘기를 했었는데
네, 됐지. 거기까지.
이제 MPC로 저는 호칭을 좀 나중에 좀 고치다. 그 Missionary Project Leader라는 표현이 너무 리더, 이게 또 top-down의 느낌이기 때문에 코디네이터를 쓰자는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MPC, 이 MPC를 다시 논의할 때가 되지 않았냐 얘기를 했는데 저는 굉장히 이제는 때가 되지 않았나. 그래서 이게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융합선교의 제일 어려운 점이 누가 주도하느냐인데 이걸 한 기관이나 단체에서 주도하는 형태가 되면 어려울 텐데 각 사역 현장마다 보면 필요가 조금씩 다를 겁니다. 어떤 데는 긴급하게 복음 전도를 해야 될 지역이 있고, 어떤 데는 긴급구호를 해야 될 지역이 있고, 어떤 데는 교회를 우리가 강화해 줘야 되는 지역이 있고, 또 난민 사역을 해야 되는 때가 있고, 다 다를 텐데 좀 이 비교적 적은 지역 아니면 어떤 사역 영역, 무슬림, 힌두 사역 영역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관의 경계를 넘어서서 MPC 이 자격이 있다고 인정되는 사람을 세워서 좀 전체적인 총체적인 전략을 좀 세우고, 그리고 그분이 코디네이터가 돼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자원이나 프로그램들을 현장과 연결하는 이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있다면 사역이 훨씬 효율적으로 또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이 MPC 제도를 다시 한번 우리가 논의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 이게 이제 정대수 장로님 초창기부터 그려서 저희한테 주셨던 그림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그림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이 MPC가 너무 어떤 권한을 갖고 일방적으로 주도하기보다 이렇게 잘 조정자 역할을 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오늘 이렇게 주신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우리가 선교에 잘 흘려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촉매 선교를 저희가 작년에 했었는데요. 이 촉매 선교, 촉매라는 단어, 그래서 뭔가 우리가 얘기도 했었죠. 뭔가 어떤 반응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 건데 이 부분 계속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요 문장만 읽고 마치겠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촉매 선교가 이루어지려면 우리가 계속해서 서로 나누었던 것처럼 온누리교회나 각 단체 혹은 나의 사역의 어떤 확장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자기중심성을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시야를 하나님 나라, kingdom perspective로 바꿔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을까? 이 시각으로 보면 기꺼이 내가 주도하지 않아도 우리가 다른 분들이 사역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 또 촉진시키는 역할, 특별히 현지인이나 현직 교회를 뒤에서 도울 수 있는 부분, 우리가 또 촉매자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그걸 찾아내고 그렇게 하는 선교로 이제는 온누리교회 선교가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이 부분을 계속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조금 예를 들어봤는데 그거는 제 원고를 좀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코로나19 팬데믹은 하나님 중심의 선교로 돌아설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